안녕하세요. 하셈 성경 염찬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헬라어 문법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문법을 익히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법은 문법 자체로만 공부하면 예, 연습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 본문을 통해서 문법을 익히는 게 가장 수월한 방법이고 또 잊어버리지 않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문법을 공부하면 성경도 읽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 그 헬라어 공부도 되고, 그렇게 우리가 이중으로 우리가 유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헬라어 공부를 하실 때 기초 문법만 예, 간단하게 익히고 그 다음에 어, 숙련시키는 방법은 이렇게 성경 본문을 통해서 매일마다 한 절씩 읽고 또 해석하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중급 단계, 고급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본문 읽어드리겠습니다. καὶ τὴν περικεφαλαίαν τοῦ σωτηρίου δεξάσεσαι καὶ τὴν μακάριαν τοῦ πνεύματος ὅ ἐστιν ῥῆμα Θεοῦ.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Καὶ τὴν περικεφαλαίαν τοῦ σωτηρίου δεξάσεσαι καὶ τὴν μάχαιραν τοῦ πνεύματος ὅ ἐστιν ῥῆμα Θεοῦ. 이런 본문 되겠습니다. καί는 예, 이거는 그냥 대등접속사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τὴν περικεφαλαίαν, τὴν 그랬네요. 어, τήν이니까 여성 단수 대격 관사입니다. 음, 그 다음에 περικεφαλαίαν, 어, 여기 κεφαλά, κεφαλαί 연상되는 단어가 있죠. 머리란 뜻이죠. περί는 주의, 뭐뭐 주위에. 예. 그러면 이게 무슨 단어인지 알겠죠? 원형을 먼저 쓸까요? 어, 요거 없으면은 원형이에요. περι, 케, 팔, 라이아. 이게 뭐냐면 투구. 그 다음에 전투모자, 헬멧.
예, 머리를 보호하는 모자, 어, 그런 뜻입니다. 이것도 뭐 성수격은 여성 단수 대격이죠. 아니니까. 예. 이걸로 할까요? 이렇게. 예. 명사, 여성, 단수, 대격. 대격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사, 동사, 분사의 목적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부정사는 대신 어, 주어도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정사는 대격명사를 주어로 취하기 때문에 대격명사는 부정사에서는 주어 역할일 수도 있고 목적어 역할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목적어로 쓰였어요. 어떤 거의 목적어? 여기 동사가 있네요. 이 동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어, 헬멧을, 투구를, 전투모자를, 어, 그런 뜻입니다. 투 소테리오, 소테리아. 어, 이건 소테리아가 아니고 소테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형용사입니다. 소테리오스 형용사고요. 소테리아 그러면 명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어, 구원하는 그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구출하는, 그 다음에 보존하는. 이 구원이라는 게 뭐로부터 보호하는 거, 보존하는 거, 그런 뜻이에요. 예. 멸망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해서 존치시키는 거. 우리가 어, 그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어져서 어, 하나님의 저주인 그 어, 지옥에 가지 않도록 보존하는 거, 그게 구원이죠. 예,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보존하는 소테리오. 요게 명사형이 소테리아인데, 그러면 소테리아에는 어, 구원, 구출, 구조, 보존 이런 의미가 있겠죠. 예. 그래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존치시키는 거예요. 어, 보호하면서 존치키, 존치시키는 거, 어, 지옥 가지 않도록, 어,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당하지 않도록 보호하고 존치하는 것. 그런 활동들이 우리가 그런 활동을 기독교 신앙 활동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속격입니다. 자, 속격. 오늘은 속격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 속격을 공부하면은 영어로 of인데 여부를 공부하면은 보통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월리스 중급 헬라어 문법이라고 있습니다. 월리스 어 중급 헬라어 문법에서는 속격에 대해서 몇 가지로 분류를 하냐면 스물네 가지로 분류를 합니다. 보통 어 간편한 그 기초문법에서는 열 가지 정도, 그 정도로 하는데, 대표적인 거 일단은 주격적 혹은 주어적, 그 다음에 소유, 소속, 그 다음에 분리. 요거는 사실은 탈격입니다. 어, 요 속격이 두 개의 격을 같이 쓰는 거죠. 그죠? 속격과 탈격. 어, 분리는 탈격입니다. 이럴 때 이거는 몸으로 붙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동격, 그 다음에 유익, 어, 그 다음에 속성, 그 다음에 일부분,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나타냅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대격적도 있고, 그래서 소유가 나오면 우리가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살펴봐야 돼요. 그냥 뭐뭐의 하고 지나가면 안 돼요. 뭐뭐의는 의인데 그 진짜 속 내용이 뭐냐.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월리스 문법에 보면은 좀 읽을게요. 이런 것들이 있다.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서술적 속격, 소유의 속격, 관계의 속격, 부분, 요게 이제 일부분이에요. 에, 부분적 속격, 그 다음에 속성을 나타내는 속격, 요거는 이제 특징이나 그런 거죠. 그 다음에 귀속, 어디에 소속됐다는 말이죠. 어, 소속을 나타내는 속격, 그 다음에 재료를 나타내요. 내용의 속격, 그 다음에 술어 속격, 종속의 속격, 분리의 속격, 요게 이제 탈격이에요. 그 다음에 근원, 기원의 속격, 요것도 탈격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비교의 속격, 뭐뭐보다, 어, 요런 의미가 있어요. 비교를 하는 거. 그 다음에 목적어적, 주어적, 예, 그 다음에 시간의 속격이 있어요. 그 다음에 수단의 속격, 자기네 속격, 예, 동반의 속격, 예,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속격이 나오면 이거 하나하나를 따져야 돼요. 그냥 뭐뭐의 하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오늘은 속격에 대한 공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세히 알기를 원하시면 예, 책을 소개해 드릴게요. 월리스 중급 헬라어 문법 신약 구문론의 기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데니얼 월리스, 그 다음에 김한원 옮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출판사는 아이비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영어 제목은 The Basic of New Testament Syntax 이런 책입니다. 예. 구문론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어, 구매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τοῦ σωτηρίου 그랬어요. 그러면 요거는 여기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속성 그렇게 봐야 되겠죠. 특징, 어, 속성, 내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투구는 투구인데 진짜 투구가 아니죠. 예, 어, 상징하는 게 있어요. 구원하는, 보존하는 그런 그, 자, 여기서 제가 형용사라 그랬는데 τοῦ네요. 요거는 중성이나 혹은 남성, 예, 단수, 속격이죠. 음, 요거 근데 중성입니다. 그럼 여기서도 중성이 되겠죠. 어, 중성, 단수, 속격. 관사를 취해서 에, 명사적 용법을 써요. 이거를 문법책에서는 실사적이다 이런 용어를 써요. 실사적. 예, 그렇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명사처럼 읽으면 되겠습니다. σωτηρία처럼 읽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구원의, 예, 보존의 헬멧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해, 그 헬멧을 전투모자를 δεξάσεσαι, δεξάσεσαι 원형 동사가 조금 지울게요. 원형 동사가 δέχομαι 동사네요. 옴αι 동사면은 이게 뒤포테 동사예요. 예, δέχομαι 이게 어, 받다, 취하다, 대표적으로 영접하다.
영접하다, 받아들이다. 그 다음에 수용하다. 이런 의미를 지닌 동사입니다. 자, 어미가 지금 여기서부터거든요. 어, 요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요 크스가 대에 지금 시그마가 온 거거든요. 이렇게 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자음 배우실 때, 알파벳 배울 때, 기초문법 배울 때, 요게 이거나, 어, 그 다음에 이것도 그렇고, 플러스 시그마가 되면은 크스로 바뀐다 그랬어요. 그래서 바뀐 거예요. 그러면 이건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여러 문자예요. 대, 데크, 어, 사, 요렇게 바뀐 거예요. 어미가 이 오마이에서 요렇게 바뀐 거예요. 근데, 어, 이 스세는, 스세는, 아, 요게 이제 능동의 이제, 어, 수동어미니까요. 그러면 중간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싸가 나왔으니까 과거, 중간태, 그 다음에 디포태, 디포태, 이인칭, 복수. 요거는 명령법이에요. 자, 지금 에베소서는 사 장 이후부터인가요? 오 장, 육 장 다 명령법이죠. 왜냐하면은 삼 장까지 어, 사도 바울이 교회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권고의 말씀이기 때문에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삶에 대한 부분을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권고, 명령, 지시 이런 것들로 구성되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명령법으로 봐야 됩니다. 명령법, 과거 중간태, 디포태, 이인칭 복수. 디포태는 뭐냐면 기본 어미가 오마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동사 어미를 보면 오, 에이스, 에이, 오멘, 에테, 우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능동이잖아요. 그 다음에 수동이 오마이, 에, 에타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ὤμεσα ἔσσαι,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럼 수동태나 중간태인데 지금 싸가 모였으니까 중간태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지금 이건 원형 동사가 아예 이게 아니잖아요. 여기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능동의 의미를 가진단 말이에요. 예, 능동의 의미를. 이게 태가 수동태든지 중간태든지 능동의 의미를 가져요. 이런 태를 갖다가 우리가 디포테다 그래요. 디포테 동사는 그래서 어, 수동이지만 어, 수동이지만 어, 우리가 능동적으로 어, 행위를 하는 것들. 예, 왜냐하면 영접하는데 누가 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영접하려면 누군가는 와야 영접하고, 누가 뭘 주어야 받고, 누가 뭘 주어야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 동의는 제삼자에게 있는데, 예, 행위를 하는 것은 능동적으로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디포테 동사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해석하면, 그리고 어, 너희는 이인칭이니까요. 그죠? 그 구원의 투구를 어, 취하라. 그렇게 해야 되겠죠. 취하라. 그런 뜻입니다. καὶ 그리고 τὴν, τήν이니까 또 목적어네요. 근데 여기 이제 헬라어의 특성이기도 해요. 어, 꼭 그 목적어가 예, 동사 앞뒤로 나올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할 때는 그렇게 돼요. 그리고 너희는 어, 구원의 투구와 그리고 성령의 검을 취하라. 이렇게 번역을 할 때는 해야 됩니다. 음, 그러나 여기는 수-, 지금 공부하는 중이니까요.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역시 앞에처럼 관사고 여성 단수 대격이고요. 어, μάχαιρα 원형은 μαχαιρα가 되겠죠. 검 혹은 칼, 어, 그런 뜻입니다. 어, 이건 근데 단검이래요. 예, 전투에도 쓰고, 그 다음에 그 이제 그 희생제사를 드릴 때 그 제물을, 그 짐승을 잡는 칼, 그거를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 그, 예, 예, 파싱하겠습니다. 여성 단수 대격이죠. 예, 어미는 요렇게까지만 되겠죠. 요것도 어미는 요렇게 되는 거고, 어미만 한번 칠해 볼까요? 예, 예, 어미만 칠하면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τοῦτος. 요거는 중성이겠죠. πνεῦμα는 여성, 남성이 아니고 중성입니다.
중성 단수 속격. 여기도 소, 그 소유의 어, 소유격, 속격의 뜻은 어, 속성이 되겠죠. 성격, 특징, 어, 내용. 어, 그 다음에 컴마가 있고요. 아, 이거 안 했네요. πνεύματος 영. 가장 기본 의미는 바람입니다. 그 다음에 어, 바람을 불어넣어요. 숨, 호흡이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이게 에, 영. 보통 이렇게 하죠. 음, 숨, 호흡, 바람, 영. 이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여기 하나님께 적용되면 성령. 주어가 하나님이시면 혹은 주님이시면 우리가 성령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πνέω라고 하는 동사에서 왔거든요. 이게 바람 불다 혹은 음, 바람을 불어넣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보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신 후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잖아요. 불어넣는 것, 그게 어, 행위는 어, 프네, 프니오고요. 푸니오고요. 프네오고요. 그 다음에 명사로는 그게 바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예, 그 불어넣으시는 것. 영이 뭐냐? 바람입니다. 예. 그러면 성령의 검과 구원의 투구가 뭐냐? 라고 여기서 컴마를 찍어 놓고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부연 설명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마 말씀이죠. 어, 요거는 어, 레마는 요거는 아마 중성일 겁니다. 에, 레마 어, 중성 단수 주격이죠. 요것도 중성 단수 주격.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은 관계대명사예요.
뒤니까 관대. 관대가 뭐냐? 관계대명사란 접속사의 역할도 하고 대명사의 역할도 하는 거예요. 그 두 가지의 속성을 같이 가지고 있는 것을 관계대명사라 그래요. 대명사이면서 그러니까 중성단수 주격이니까 요 문장 안에서 주어는 요거죠. 그것은 뭐뭐입니다. 그런 뜻이겠죠. 예, 그것은 뭐뭐입니다. 뭐입니까? 어, 레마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말이라고 그럴 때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레마는 어, 레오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어요. 요게 말하다 그런 동사인데 이게 기본 의미는 어, 살아있는 목소리에 의해서 어, 발생하는 그 어, 소리, 그런 걸 의미하는 게 여기 레마예요. 예, 살아있는 목소리에 의해서 발생한 것, 말하는 소리, 예, 그런 의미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소리내서 하는 그 말, 이런 것들을 어, 어, 뜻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러면 하나님 여기서는 속격이 주, 주어적이겠죠. 예, 주어적 속성을 띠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하시는 말씀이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잠깐 하고 마치겠습니다. 음, 구약시대 때는 보니까 아브라함에게 직접 사자들이 찾아와서 말씀하셔요. 어, 제가 요즘 사사기를 저희 가정예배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예, 보니까 뭐 그 삼손의 아버지한테도 찾아오시고 어머니한테도 찾아오셔서 말씀하셔요. 구약시대 때는 그랬고요. 신약시대 때는 예, 기록된 하나님의 어, 말씀이 있죠. 성경, 예, 기록으로서 말씀하셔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 성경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장 쉬운 언어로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예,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끔가다 댓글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예, 하나님께 많은 축복된 삶을, 어, 축복을 받아서 어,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